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찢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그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아멘. 자, 우리 한 군데만 더 봅시다. 조금 뒤로 넘기셔서 십육 장 십이 절인데요. 십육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멘. 자, 우리 계속해서 역대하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르호보암 왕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아주 짧게 요약하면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율법을 버렸어요. 그런데 그것을 백성들이 본받아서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율법 버린 것을 백성들이 본받았던 것과는 우리는 달리 우리는, 우리는 르호보암 왕과 같은 사람을 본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본받을 만한 사람, 바로 왕 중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한다라고 말했었고, 또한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구체적인 성장 원리에 대해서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었죠. 머리는 그리스도고 몸은 교회고 또 우리는 각 그 몸의 각 지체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아실지 모르겠지만 매일 성경 큐티의 진도보다는 느리게 천천히 나가면서 계속해서 역대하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 우리 오늘 함께 본 말씀은 아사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한 장 피피티를 넘겨주시면요. 아사 왕. 아사 왕의 아빠는 누굴까요? 그렇죠. 아비야. 아비야라고도 하고 아비얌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아사 왕의 할아버지가 바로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르호보암이 되겠죠. 이 르호보암 왕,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봐서 아시는 분들 알겠지만 르호보암 왕은 솔로몬 때부터 시작된 우상숭배의 죄를 행했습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이 한평생 행했던 그 죄를 아비야 왕이 그대로 물려받았습니다. 그럼 지금 몇째 때, 몇 대째 우상숭배 집안이죠? 이 우상숭배가 아비야의 통치 내내 있다가 아사가 이제 왕이 되었을 때가 있습니다.
당시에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던 르호보암뿐만 아니라 르호보암의 아내, 그리고 르호보암의 아, 아내면 아비야의 엄마겠죠. 마아가라고 하는 사람은 심지어는 아세라 상까지 세워서 우상을 열심히 숭배하던 집안이었습니다. 우상 숭배로 가득했던 가정의 자녀로 아사 왕이 태어나고 또 그 가정에서 자란 거죠. 만약에 우리라면 여러분들 태어났는데 그 모태 신앙이 아니라 모태 우상 숭배 신앙 해가지고 태어났는데 우리 가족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까지 다 우상을 그냥 숭배하는 집안이에요. 심지어 우리가 이 나라의 왕가여서 우리가 우상 숭배하니까 온 나라가, 온 나라도 같이 우상 숭배. 그 집안의 자녀로 내가 태어났다면 여러분 그게 너무 자연스럽지 않겠어요? 그래서 아사가 자라서 그 우상 숭배 가득한 집안에서 자라서 이제 왕이 됐을 때 당연히 아빠나 할아버지나 할머니를 따라서 우생, 우상 숭배하던 그 통치를 계속 이어가는 것이 어쩌면 자연스러운 흐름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아비암이 죽고 나서 이제 아사가 왕위를 물러받아서 왕이 됐을 때 아사는 자기의 아버지, 할, 할머니, 할아버지들과는 완전히 다른 왕이었습니다. 한 장을 더 넘겨주시면요. 열왕기상 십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해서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그의 어머니라고 나와 있지만 할머니입니다. 이 어머니라는 것은 관습적으로 이렇게 그 나라의 왕후를 부를 때 표현하는 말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 가서 불살랐으나, 아사 왕은 할머니가 만들었던 우상을 어떻게 했다고요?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 가서 불살랐다. 뿐만 아니라 그 앞에 할머니를 태후의 위에서 폐해버립니다. 그러니까 할머니를 이제, 이제 더 이상 권력 잡지 못하게 쫓아냈다는 것이죠. 역대하에도 같은 말씀으로 나와 있습니다. 한 장 더 넘겨주시면요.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찍고 심지어 우상을 빻아버렸대요. 그래서 기드론 시냇가에 가서 그 빻은 우상들을 불살랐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사 왕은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신앙을 물려받지 않았고, 게다가 그는 부모님의 신앙을 그냥 물려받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나라 전체에 만연해 있던 모든 우상숭배의 문화를 뒤집어버리고 할머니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지 않으면 할머니의 위를 폐해버릴 정도로, 그리고 그가 세웠던 이 목상을 찢고 빻아서 신학교에서 불살라 버릴 정도로 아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시대에, 이 우상숭배가 만연해 있던 시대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만 붙들려서 온 집안과 온 나라의 우상숭배를 뒤엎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 아사 왕이 솔로몬 때부터 시작되어서 르호보암을 거쳐서 아비야를 거쳐서 물려받았던 이 우상숭배를 끊어버린 이 사건을 바로 아사의 종교개혁이라고 부릅니다. 뭐라고 부른다고요? 아사의 종교개혁. 그는 우상을 모두 없앤 후에, 만약 우리가 우리 시대의 와, 아사 왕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상을 이제 다 없앴어요. 그러면 이제 해야 할 게 한 가지 남아있죠. 우상을 없앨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다음 단계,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는 일을 해야 했죠. 그래서 아사 왕은 다시 하나님 나라로 그 초점을 자신의 나라로 맞춥니다. 그러니까 바른 신앙으로 나라 전체를 개혁한 것입니다. 아사 왕을 통해서 이렇게 종교 개혁을 단행한 아사 왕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나 자신도 함께 돌아봐야 됩니다. 혹시 내가 아비암이나 아니면 이 아사 왕의 할머니인 마아가처럼 우상들을 섬기고 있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나의 편리함, 나의 명예, 나의 영광, 나의 어떠함만을 마치 우상처럼 섬기면서 가증한 아세라 목상을 내 삶 가운데 세운 것은 없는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아사 왕의 종교개혁이 내 삶에 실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사 왕의 종교개혁이 그냥 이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는 내 삶에 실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사 왕을 통해서 받게 되는 교훈은 한 장 더 넘겨주시면요. 우리 삶에 종교개혁이 필요하다는 것인데 우리는 개혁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개혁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사 왕은 우리에게 이 신앙의 개혁을 그렇다면 어떻게 이루어가야 하는지, 대체 신앙의 변화를 넘어서는 개혁을 어떻게 이루어가야 하는지 두 가지의 중심적인 특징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우리는 우리의 신앙은 개혁되어야 하는데 어떻게 개혁되어야 하는가? 개혁의 기준은 오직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살펴보겠지만요. 시월 삼십일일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어떤 날? 할로윈.
와우. 제발 잊어주세요. 그건 시월 삼일 아닌가요? 자, 시월 삼십일일이 어떤 날이게 해요? 할로윈. 야, 오, 종교개혁일 맞습니다. 예, 역시 선배님. 자, 여러분 할로윈은 잊으시고 시월 삼십일일은 종교개혁일입니다. 종교개혁일? 이 아사의 종교개혁을 지금까지 기념하는 걸까요? 이 종교개혁일은 뭐 하는 날이죠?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 종교개혁 주간이라는 이 주간을 지켜서 그 주에 이제 설교 말씀을 종교개혁 시대를 이제 같이 풀어가면서 말씀을 전하기도 하는데요. 시월 삼십일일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종교개혁일입니다. 자, 가톨릭과 개신교는 어떤 관계일까요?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여러분한테. 가톨릭과 개신교는 어떤 관계일까요? 놀라운 사실, 원래 가톨릭과 개신교는 하나였습니다. 다 가톨릭이었는데 개신교가 떨어져 나왔죠. 여러분들 세계사 시간에 얼핏 배우시죠? 왜 떨어져 나왔죠? 바로 그것이 종교개혁이라고 불리는 사건을 종교개혁자들이 일으켜서 가톨릭에서부터 나온 것인데 왜 나오게 됐느냐? 바로 이것, 성경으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외치면서 종교개혁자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성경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가톨릭이 성경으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죠. 가톨릭은 그 당시에, 지금도 그 당시와 비슷하겠지만요, 그 당시에 교황 독재 체제를 가지고 성경보다 교황의 결정을 우선시하고 교회의 전통을 성경보다 더 우상시, 우선시했습니다. 그래서 면죄부, 죄를 이 증서를 사면 죄를 살 수 있다. 그래서 이 면죄부함에 동전이 땡그랑 들어가는 땡그랑 소리가 울리면 너의 어머니가 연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면죄부를 팔고, 이것이 성경에 대체 어디에 써 있습니까? 그리고 칠성례, 고해성사 뭐 이런 것들 성경에 어디에 써 있습니까? 성경적이지 않은 결정들을 하면서 그것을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지켜가면서 성경 가르치기는 하지 않고 교황들이, 사제들이 온통 성경을 자기들만 품고 있어서 우리 같은 일반 성도들은 성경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사제만 쳐다보고 교황만 쳐다보고 살아야 되는 시대에 종교개혁자들이 그 부정부패를 보고, 교황의 독재면 교황이 바르기라도 해야 되는데 교황이 독재하는데 부정부패하는 교황, 그 밑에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냐는 것이죠. 그때 종교개혁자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성경을, 모든 사람들의 손에 성경 한 권씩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성경으로 돌아가자 하면서 성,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모든 것을 그 당시 종교개혁자들이 과감히 버렸습니다.
그래서 성당에 가면 뭔가 있어 보이는 막 성상 같은 거 있죠. 막 예수님 모양도 있고 그런 것 다 버려버리고, 면죄부, 칠성례 그런 것 다 버려버리고 오직 성경 말씀에 입각한 교회로 그렇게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것이죠. 그 사건을 종교개혁이라고 부르고 우리가 믿는 지금 개신교, 그리스도교가 바로 여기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개신교는 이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정신, 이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구호 위에 세워진 종교입니다. 그래서 만일 오늘 우리가 안 되겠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우리 염광뉴스를 개혁하자라고 할 때, 염광뉴스를 오늘부터 개혁하자라고 할 때 그냥 막 이상한 뭐 정치운동, 노동운동, 환경운동 하자는 말이 아니라 성경으로 돌아가자. 성경적이지 않은 모든 것은 멈추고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을 바로 말하는 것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 절부터 오 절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첫 번째로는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찢고, 두 번째로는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그러니까 첫 번째 잘못된 것을 없애고 두 번째 다시 하나님께로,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인데 바로 이것이 종교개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이 종교개혁이라는 사건을 기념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개혁되어야 하는데 그 개혁, 그 변화의 기준이 바로 오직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한 장 더 넘겨주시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내 삶을 바로 성경을 기준으로 다시 재구성해야 됩니다. 내 삶에 성경적이지 않은 것 있다면 오늘 와, 아사 왕과 같이 과감히 끊어버리고 찍어버리고 빻아버리고 그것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아세라 목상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를 성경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것들이 여러분들 있죠. 나를 이 자리 가운데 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것들이 있죠. 그것이 정말 우리는 때로는 어쩔 수 없다는 말 뒤에 숨지만 여러분 정말로 어쩔 수 없어서 그것을 선택하고 정말로 어쩔 수 없어서 성경으로 나오지 못합니까? 아니면 어쩔 수 없다는 말로 포장된 아세라 목상은 아닙니까? 여러분 휴대폰들을, 휴대폰일 수도 있고 친구, 때로는 가장 사랑하는 가족, 아니면 나, 내가 내 삶에 세운 아세라 목상일 수도 있다는 것인데 오늘 우리는 성경적이지 않은 것들을, 내 삶에 있는 성경적이지 않은 아세라 목상을 아사 왕과 같이 과감히 찍어서 빻아버리고 그리고는 다시 여호와 율법, 다시 성경으로 영점 조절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게 그냥 성경책 앞으로 가자는 말이 아니잖아요. 가장 기본적으로 성경으로 돌아간다는 말이 어떤 것입니까? 라고 한다면 예수님 가장 제일 가는 율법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은 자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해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 성경 말씀 앞에 내가 사실은 이 사랑과 예수님이 말했던 그 사랑과는 너무 동떨어져 있다면, 내가 나만 사랑하고 내 편의만 사랑하고 내 이기심, 내 명예만 사랑하고 혹은 내 몸만 사랑하고 있다면, 이것을 발견했다면 오늘 이것을 멈추고 끊고 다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으로, 그 성경적인 사랑으로 나의 사랑을 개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뿐만 아니라 이 시대 가운데 변질된 믿음, 변질된 복음, 사랑, 제자도 뭐 그런 것들 모두 다 내 삶 가운데 발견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혹은 여러분들의 양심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 있다면 그 즉시 그것을 찍어버리고 기드론 시내가에 가서 불살라버리고 다시 하나님 말씀 앞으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사 왕이 그랬던 것처럼요. 아사 왕이 자기의 가정 신세에 한탄을 하면서 우리 나는 그냥 이런 가정에서 태어나서 힘이 없고 우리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까지 다 우상숭배했는데 내가 여기서 어떻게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 라고 말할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아사가 그 모든 것을 끊어내고 찍어버리고 빻아버리고 불살라버리고 할머니를 폐위시키고 그 모든 것을 자기의 삶과 자기의 가정과 그 나라 가운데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것처럼 우리 삶의 종교개혁을 단행하는 것이 아사의 상황보다 어려운 상황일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정말로 이 아사의 그 종교개혁에 대한 그 결단과 그 마음을 우리 삶 가운데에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사 왕은 오늘 우리가 어떻게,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의 개혁을, 내 삶의 개혁을 이루어가야 하는지 두 가지의 중심적인 특징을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오직 성경을 기준으로 내 삶을 개혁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우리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변질되지 않고 항상 늘 개혁되어야 합니다. 아사는 우리 계속 살펴봤던 것처럼 할머니를 내쫓아버릴 정도로 결단력 있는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사 왕의 말년을 아십니까? 아사 왕은 말년에 변질되었습니다. 변질된 나라를 개혁했던 사람이 다시 변질된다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슬픈 일인지 모릅니다. 물론 아사 왕이 우상을 숭배했다거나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개혁 신앙, 이 아사의 개혁 신앙, 하나님만을 따르고 신앙, 경외하던 이 신앙의 힘, 할머니를 폐위시켜버리고 아세라 목상을 전부 찍어버리던 그 개혁 신앙을 잃어버렸습니다. 한 번 더 넘겨주시면요. 아사 왕이 통치하던 시기에는 두 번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을 중심으로 아사 왕에게는 두 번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전쟁은 아사가 왕이 되고 나서 벌어진 첫 번째 전쟁. 그 전쟁에서는 우리 역대하 십사 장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아사 왕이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오직 주님밖에 도와줄 사람이 없사오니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의탁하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습니다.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시옵소서라고 하면서 이 전쟁을 치릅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그리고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아사 왕의 말년에 일어난 전쟁에서 그는 그의 신앙은 변질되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겼던 전쟁을 잊어버리고 사람을 의지합니다. 자기 나라에 있는 온갖 은과 금을 다메섹 왕에게 바치면서 도와달라고 의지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가 죽기 전에 발이 병들었을 때 우리는 아사 왕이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의지했다는 것을 분명히 확인하게 되는데요. 한 장 더 넘겨주시면요. 십육 장 십이 절. 아사가 왕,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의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는 왜 바른 신앙을 유지하지 못하고 이 개혁 신앙을 유지하지 못하고 신앙의 힘을 잃어버린 것일까요? 아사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사 왕의 뜨거운 개혁은 어디 가고 왜 미지근한 신앙인으로 변해버린 것일까요? 바로 여기서 우리는 신앙의 개혁에 대한 두 번째 특징을 발견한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늘 개혁되어야 한다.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도, 한 장 더 넘겨주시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도 이 땅에 발붙이고 사는 순간 연약하고 죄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한때 뜨거운 신앙의 열정으로 아사 왕이 개혁했던 것처럼 내가 뜨거운 신앙의 시기를 지냈다고 하더라도 내 삶에서 개혁이 멈추는 순간 우리는 가만히 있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그냥 그 자리에 머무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 죄를 향해서 가게 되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사 왕이 종교개혁을 모두 단행하고 이제 됐다 하고 그의 신앙을 멈춰버린 순간 그는 그 인간의 죄된 본성 앞에 무릎 꿇게 되고 점점점 죄를 향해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사 왕이 죄를 향해서 달려간 게 아니라 그냥 멈췄을 뿐인데, 그냥 내 삶을 더 이상 개혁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멈췄을 뿐인데 그가 하나님으로부터는 점점 멀어지고 죄로부터는 점점 가까워진다는 것인데 우리 역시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뜨거운 신앙의 시기를 보내고 이제 좋다 멈춰버린 그 순간 내 신, 하나님을 그 꽉 붙잡던 손의 힘을 이제는 하나님과 가까우니까 하면서 그 손의 힘을 빼버리는 순간 우리는 마치 거꾸로 에스컬레이터를 탄 것처럼 죄를 향해서 그냥 내려가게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신앙을 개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집니다. 우리가 가만히 하루 종일 누워 있는다고 하더라도 죄 짓는 것 없이 누워 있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께로도 가지 않고 죄로도 가지 않아 보겠다라고 하더라도 우리의 그 다짐은 얼마 안가 실패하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나는 점점 죄를 점점점 사랑하고 나의 의식의 흐름이 점점 죄를 향해서 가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 죄를 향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방의 개혁이나 한 번의 대단한 믿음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개혁, 매일매일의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때로는 저의 첫 마음을 잃어버린 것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보다는 사람을, 사람의 힘을 구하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기보다는 사람의 힘 아니면 내 경험과 내 힘을 의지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 저는 변질될까 봐 두렵습니다. 마치 아사 왕과 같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가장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도 모두 잃어버린 초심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도 모두 잃어버린 초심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예전에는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했었는데, 내가 예전에는 진짜 뜨거운 믿음이 있었는데, 내가 그때 그 예배 때에는 진짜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하고 그 순간 하나님을 향한 샘솟는 사랑이 있었는데, 그리고 길을 걸을 때도 찬양하던 그때가 있었는데, 그러나 지금은 초심을 잃어버린 신앙으로 그냥 초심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사실 이 신앙을 오늘 아사 왕에 대입해서 말하자면 변질된 신앙으로 걸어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사 왕이 왕년에 했던 종교개혁, 아사 왕이 왕년에 했던 종교개혁이 아사 왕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아사 왕은 종교개혁 그 이후에 자기 자신의 신앙을 한평생 개혁해야 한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과거에 멋들어진 개혁을 바라보면서 그 자리에 멈추면 아무리 훌륭한 종교개혁이라고 할지라도 그는 영적으로 힘을 잃어버립니다. 오늘 아사 왕의 말년에 그가 그랬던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 자신, 나 자신을 개혁해야 됩니다. 내 삶에 성경적이지 않은 모든 것들 발견하게 된다면 즉시 끊어버리고 오직 첫 번째, 오직 성경을 기준으로 내 삶을 재구성해야 됩니다. 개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일 센티미터 멀어진 나를 발견했다면 그 즉시 일 센티미터 멀어지게 했던 것을 끊어버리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일 센티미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은 오늘 그렇게 했다면 내일도 그렇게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나 자신을 개혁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나의 신앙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아사왕과 같이 점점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그냥 한때 신앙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반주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들 뜨거웠던 시절이 있으십니까? 마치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던 그 믿음을 보면서 진짜 마치 내 믿음이 다윗의 믿음과 같다라고 느낀 적, 세상에 그렇게 나아갔던 시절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 어제의 믿음이 오늘의 내 믿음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의 어제의 믿음이 오늘의 믿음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믿음은 내 어제의 믿음을 증거하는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아사왕의 인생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다시 이 말씀 앞에서, 이 아사왕의 인생 앞에서 다시 내 삶을 성경으로 돌이키고 다시 누워있던 나를 일으켜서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게 만드는 이 말씀을 마음으로 듣고 정말로 내 삶의 종교개혁을 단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혹시 내가 너무 멀리 왔다고, 그 왕년도 왕년이지 그건 아주 오래전이고 내가 너무 멀리 왔다고 혹은 돌아가기에 너무 늦었다고 여러분 혹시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내 신앙이 그래요, 전사님, 정말로 전사님 말한 것처럼 내 신앙이 아사왕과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라고요? 너무 멀리 왔는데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지 너무 오래여서 다시 돌아가기에 너무 늦었다고 여러분 혹시 그렇게 스스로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이십니까? 여러분들 아버지의 사랑을 노래할 때, 찬양할 때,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을 여러분 찬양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은 잃은 양 한 마리 찾아낼 때까지 찾으시는 주님 아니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오늘의 신앙의 회복을 다시 기다리십니다. 기다리시는 아버지께 오늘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마치 돌아온 탕자와 같이 그냥 그 둘째 아들처럼 그냥 아버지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돌아온 탕자를 질책하지 않으시고 집에 있는 가장 좋은 옷으로 집에 있는 가장 살찐 동물을 먹이시고 입으시면서 안 늦었다고, 여러분 잘 왔다고 기뻐하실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 이 찬양으로 함께 노래하면 좋겠습니다. 처음 듣는 곡일 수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너, 내가 너무 나의 신앙에 있어서 이미 늦었고 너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다면 오늘 아버지의 생각은 여러분의 생각과 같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아사왕과 같은 신앙을 우리가 가졌다고 할지라도 이 시간 우리가 이 곡을 통해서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